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9년 9월에 출고된 2020년식 현대 더뉴 아반떼 AD 1.6 가솔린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6,068km, 판매 금액은 1,640만원. 사고 유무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9년 9월 2일 출고 2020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36,068km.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있음. 이 차량은 이제 유사고로 판정이 되는데 이쪽 뒤에 리어 패널을 판금을 했기 때문에 아주 큰 사고는 아니지만 판금을 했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고요. 얘네들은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주행거리가 짧고 연식도 좋기 때문에 뭐 특이사항 같은 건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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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있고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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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큰 사고는 없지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차량 감가가 많이 됐을 거예요. 가성비는 좋을 것 같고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보시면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전면 측면 사진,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측면 사진, 여기는 앞좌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연식이 좋다 보니까 엄청 깨끗하죠. 옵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뒷좌석이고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인데 smart cruise control까지, 와, 스마트 크루즈까지 들어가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6,079km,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8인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 맞고요. 운전석이랑 조수석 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오죠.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까지. 와, 옵션은 거의 완전 풀옵션 같은데 이 정도면. 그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엔진룸이고 타이어도 거의 새 거 같아요. 이 정도 주행거리 때는 한번 교환을 했어야 되는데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거의 새 거 같고 휠도 정말 깨끗해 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 드릴게요. 2019년 9월 출고된 2020년식 현대 더뉴 아반떼 AD 1.6 가솔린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스마트 등급인데 옵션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주행거리는 36,068km, 리어 패널을 교환한 게 아니라 판금을 했기 때문에 유사고로 판정이 되는 거고요. 성능상이나 이런 부분에 전혀 문제 없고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보증기간도 일반 부품도 남아있어요. 3년에 6만이 일반 부품, 5년에 10만이 엔진 미션 보증기간인데 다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모든 부품에 대해서 거의 AS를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옵션은 선루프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기 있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블루링크 내비까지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2채널로 들어가 있고 뭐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판매 금액은 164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